그냥 되는대로 살고 싶다, 멈추고 싶을 때 봐야 할 일 분. 모든 걸 다 놓아버리고 싶다고? 그 무기력, 혹시 지금 당신의 모습인가요? 무작정 달리는 게 미덕이 되어버린 요즘, 그냥 흐르는 대로 살고 싶다고 느끼시나요? 관망과 무기력의 차이. 우리가 흐르는 대로 살자고 말할 때 진짜 지혜로운 관망은 무기력과는 다릅니다. 무기력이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의욕 없이 모든 것을 외면하는 것입니다. 이는 결국 자기 자신을 방치하고 삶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. 반면 진정한 관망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노력과 마음에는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. 불교의 정진과 알아차림. 무기력하게 멈춰서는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것 자체가 정진입니다. 그 한 걸음을 내디딜 때 지금의 행동과 감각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. 아, 내가 지금 밥을 먹는구나. 내가 지금 숨을 쉬는구나 하고 모든 순간을 알아차리는 것이 무기력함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무기력할 때 정진하는 법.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하세요. 방 청소 같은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침대 정리하기, 양치질하기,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기 등 아주 작은 행동에 정진의 힘을 담아보세요. 알아차림으로 지금에 집중하세요. 왜 이렇게 하기 싫지? 라는 생각 대신 지금 칫솔을 쥐고 있는 손의 감각에 집중하세요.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이 발의 감각에 집중하세요. 작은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무기력함은 많이 줄어듭니다. 무기력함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는 뇌의 착각이에요. 지금 이 순간에 아주 작은 행동부터 가볍게 해보세요. 당신의 삶은 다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겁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